오늘도 반갑습니다. 기쁨의 50일 기간 계속됩니다. 14일 금요일 새벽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함께 너는 내 아들이라 찬양 부르십니다.
힘들고 지쳐 낭망하고 넘어져 일어날 힘 전혀 없을 때에 조용히 다가와 손잡아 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나에게 실망하며 내 자신 연약해 고통 속에 눈물 흘릴 때에 못자국 난 그 손길 눈물 닦아주시며 나에게 말씀하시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너는 내 아들이라. 나의 사랑하는 내 아들이라.
오늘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 창세기 7장 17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150일을 땅에 넘쳤더라. 오늘의 기도 제목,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의지함으로 남은 은혜를 놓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을 믿고 끝까지 의지함으로 남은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본문은 홍수 심판 상태의 세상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첫째로 비가 40일 동안 내렸습니다. 둘째, 방주가 물 위를 떠다녔습니다. 다 잠긴 것이지요. 셋째, 모든 산들이 다 물에 덮였습니다. 물은 산보다 15규빗, 즉 7m 정도 더 높았는데 이것은 방주가 떠다니는데 어떠한 장애물도 없었음을 뜻하고 모든 것이 다 죽었음을 의미하지요. 완전한 심판을 나타냅니다. 넷째, 사람을 포함한 땅 위의 모든 생명체가 다 죽었습니다. 코로 숨을 쉬며 사는 것은 다 죽은 겁니다. 다섯째, 노아와 방주에 있는 것들만, 생명들만 살아남았습니다. 여섯째로, 물이 150일 동안 땅을 뒤덮었습니다. 본문의 초점은 홍수로 인한 생명, 생물의 멸절입니다. 특히 21절부터 23절까지 마치 슬로우 비전을 보는 듯한 기법으로 말씀은 이 죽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홍수 심판의 정점 클라이맥스입니다. 화면 보시고 함께요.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그리고 이에 대하여 말씀은 23절까지 슬로우 비전처럼 아주 느리게 그리고 반복적으로 또한 더욱 강한 표현을 바꾸어 써가면서 완전한 죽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3절 전에도 나온 표현이지만 죽음보다 더 강한 표현이 반복해서 나오지요. 따라해 주십시오. 쓸어버리시니. 조금 전까지만 해도 땅에서 움직였지만 살아있었지만 이제 다 죽었습니다. 쓸어버림을 당했습니다. 마지막 구절, 단락의 마지막 구절이기도 합니다. 24절, 물이 150일을 땅에 넘쳤더라. 온 땅을 덮고 있는 엄청난 물에 대한 경외감을 불러일으키는 생생한 묘사입니다. 말씀대로의 실제 장면을, 그런 세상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마치 깊음의 물이 모든 것을 뒤덮었던 창조 시에, 창조 전의 원시 상태, 혼돈의 상태로 돌아가 물이 온 세상을 뒤덮고 있습니다. 땅 위에 번성하고 충만해 있던 생물들 중 그 어떤 것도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심판의 완전함을 사뭇 두려움으로 새길 수밖에 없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심판의 클라이맥스는 심판으로 인한 죽음을 처절하게 극명하게 그림으로 그와 반대되는 것을 자연스럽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검은색을 정말 시커멓게 칠하면 그만큼 하얀색이 더 돋보이지요. 어둠이 짙을수록 빛이 환한 겁니다. 동일한 기법으로 본문의 말씀은 바로 이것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남았더라 라는 표현입니다. 새번역과 공동번역은 23절 맨 끝에 남았더라 라는 표현을 이렇게 옮기고 있습니다. 화면 보시고 함께요. 살아남았더라. 한 번 더요. 살아남았더라. 방주에 있던 생명들은 살아남았습니다. 사람으로 보면 노아와 노아의 가족 8명이 살아남았습니다. 남았다는 샤르라는 동사는 성경의 남은 자 사상을 보여주는 원어이지요. 전에도 남은 자 사상 말씀드린 적이 있지요. 대표적인 말씀 한 곳 함께 읽겠습니다. 화면 보시고 스바냐 3장 12절 함께요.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네 가운데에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남은 자 사상, 구약 성경의 아주 중요한 사상입니다. 남은 자 사상은 심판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을 누리는 남은 자가 반드시 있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보호하심을 믿는 자가 바로 남은 자입니다. 남았더라. 정확히는 남겨졌더라입니다. 하나님께서 남겨주신 것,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스스로 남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금성의 제자 여러분, 믿음으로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에 남겨진 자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땅에서 완전한 심판, 완전한 죽음, 어떤 환난에도 반드시 남겨주시는 생명이 있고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있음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전적인 주권이지만 노아처럼 스바냐 말씀처럼 하나님을 어떠한 상황에도 끝까지 의지하고 주님의 보호하심을 갈망하십시오. 구원을 끝까지 바라보며 기대하고 기도하십시오. 이 믿음으로 오늘도 새로운 구원과 새로운 은혜를 놓치지 않고 누리는 남은 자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